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샴푸나 바디 클렌저, 주방세제 이런 것들, 이런 세제를 사용할 때 이런 것처럼 밑에 조금 남았을 경우에 어떻게 사용하세요? 저도 오늘 말하려고 하는 주제를 알기 전에는 끝까지 다 헹궈서 썼었는데요. 그 행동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녹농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녹농균. 발음이 이렇게 쉽진 않은데 이 말 그대로 녹색할 때 녹자고요. 농이 진다 그러죠. 고름을 얘기하는 거 농을 말하는 거고요. 녹색 고름을 만드는 균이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좀 우리 생활에서 보통 좀 습한 곳 있잖아요. 화장실이라든가 주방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흔히 검출이 되는 그런 균이라고 하는데요. 이 균은 사실 면역력이 강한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한테는 이런 게 노출이 돼도 큰 문제는 없지만, 면역력이 굉장히 약해져 있다든가 아니면 피부에 상처가 있다든가 아니면 어린아이라든가 노약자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이제 노출이 됐을 경우에 피부염이나 모낭염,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패혈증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패혈증을 말씀드리면, 패혈증, 부패했다 할 때 그 폐 있잖아요. 폐, 썩었다. 썩었다는 뜻이고요. 혈은 이제 피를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패혈, 피를 썩게 하는 증세다. 어떤 그러니까 증후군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혈액이 세균에 감염이 돼서 온몸에 염증 반응이 일으키는 그런 증후군을 얘기하는 건데요. 바로 이 녹농균이 심하면 패혈증까지 일으켜서 사망에 이르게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 뒤에 있는 것들은 제가 사용하는 샴푸와 이제 바디 클렌저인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도 이 사실을 알기 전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을 때, 제가 지금 이거 얼마 안 남아서 지금 이걸 보여드리는 건데, 얼마 안 남았을 때 여기다가 이 펌프질을 해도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럴 때 여기다 이제 물을 타서 이제 헹궈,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쓰고 그랬단 말이에요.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한 행동이 녹농균에 의해서 패혈증까지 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아무 이상이 없었다고 한다면 몸이 건강했고 면역체계에 문제가 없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 것이 만약에 제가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았다든가 피부에 아주 큰 상처가 있었다든가 그럴 경우에 그런 걸 사용을 하면 피부에 염증도 생기고요. 심하면 패혈증까지 일으켜서 목숨까지 잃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피부관리 받으러 이제 피부관리실, 손톱 관리 받으려고 네일샵 이런 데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곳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때로는 그런 곳에서 이제 위생관리가 잘 안 됐을 경우에 이런 녹농균에 감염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몸이 건강한 상태에서는 아무 문제가 안 되고요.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가실 때 몸에 무슨 피부에 상처가 있다든가 염증이 있다든가 이럴 때는 관리를 받으시면 안 되고요. 네일샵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에 상처가 있고 무슨 염증이 있다고 한다면 받으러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확인을 하고 가셔야지 이 녹농균을 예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거 항상 생각을 하시고요. 사실은 이거는 제가 지금 쓰는 세제통이거든요. 예전에 이 바디 클렌저 사용하고 나서 이 안에 깨끗이 닦고요. 락스로 한번 살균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 리필 제품이 좀 싸잖아요. 두 개 사면 싸게 주길래 그냥 산 거예요. 두 개 평소보다 좀 싸게 팔더라고요. 두 개 통째로 사면 비싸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샴푸나 바디 클렌저 이런 게 뭐 자주 쓰기 때문에 통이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이거 쓰고 통이 새로 남으면 그 안을 이제 락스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락스 사용에 대해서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락스 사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그 영상을 봐주시고요. 반드시 희석해서 쓰셔야 돼요. 락스 원액 쓰지 마시고 적당히 조금 넣고 물을 이만큼 넣은 다음에 안을 잘 이렇게 흔들어서 잘 헹군 다음에 반드시 말려서 쓰셔야 됩니다. 말려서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속을 완전히 말려서 이 펌프까지, 펌프에서 더 이상 물 안 나오기, 펌프에서 오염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펌프도 이게 그 락스 희석한 물로 300배 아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보통의 주방위생 살균은 한 300배 희석이거든요. 300배 희석한 물로 여기다가 담은 다음에 펌프질을 하고 특히 이런 데가 많이 이렇게 세균이 이렇게 오래 남으니까 이런 데도 다 살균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재사용하시려면 살균에 굉장히 신경 쓰셔야 돼요. 저도 그 사실을 알기 전에는 그냥 썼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통을 재사용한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꼼꼼하게 살균해서 제일 잘 말린 다음에 요런 리필 제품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이 녹농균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 녹농균이 어디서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좀 습한 곳에는 흔히 있는 거라고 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제 샴푸 말씀드렸잖아요. 이 샴푸도 이게 만약에 조금 남았을 때 그래도 아까운데 어떻게 하냐 그러면 한 번만 쓰세요. 한 번만. 물에 타서 한 번 쓰고 그냥 버리셔야 돼요. 샴푸뿐이 아니라 이런 바디 클렌저나 세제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에 물을 타게 되면 이 녹농균이 아주 활발하게 활발하게 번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기다 물을 타지 마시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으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내용을 요약하면 녹농균에 의한 피부염, 모낭염, 패혈증을 예방을 하시려면 샴푸나 바디 클렌저 이런 세제통에 물을 채워서, 절대 물을 채워서 사용하지 마시고요. 만약 물을 섞었다면 한 번 쓰고 바로 버리세요. 그리고 이 통을 재사용하시려면 반드시 깨끗하게 닦고 소독을 한 다음에 잘 말려서 쓰셔야 됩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